아유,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원래 예정에는 우리 학회가 내일이 하이라이트인데, 그래서 내일 그 큰 행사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 바쁜 와중에 아마 관광학회, 관광학을 또는 관광산업을 진작시켜야 되고, 이게 모든 관광학을 전공하는 동지들이 사랑하시는 마음에서 오셨지 않았을까 싶고, 아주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래서 그 우리 관광학이 저를 비롯해서 학회는 물론이고 관광학자들이 더 큰 사회적 역할, 국가 사회적 역할, 경제적 역할을 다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역관광, 남북관광, 오늘날 도시재생 등 혹시 그 우리 한국 사회가 드러내는 많은 문제점을 관광이 이제는 나서서 좀 해결하는 그 역할을 다 해야 되겠다.
네.
지금 한국 관광 어려움 많습니다.
네.
지금 outbound가 inbound보다 지나치게 많다든가, 또 이제 관광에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관광에 국내 관광에도 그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모든 어려움에는 그 문이 있다, 통로가 있다고 했거든요.
네.
다시 말하면 해결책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그 해결책을 한번 찾아서 머리를 맞대고 잘해서 한국 관광 발전에 활성화에 보탬이 되고 관광이 가지는 국가, 사회, 경제적 역할을 다 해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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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25대 한국관광학회 회장님이신 정병웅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대전 한남대에서 관광학회 국제학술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정말 성대하게 너무 훌륭하게 행사를 치러내셨습니다. 예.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예.
네, 막상 행사라고 진행해 보니까 잘 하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서 약간 뭐 아쉽고 이러긴 합니다. 그러나 또 이제 늘 뭐 주어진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내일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지기를.
네. 네.
저는 야구를 좋아하는데 역전타 날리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네. 네.
특히 제가 메이저리그 야구를 요즘은 종종 보는데 메이저리그 야구다 보니까 KBO 리그가 약간은 좀 싱겁게 느껴져요.
네.
가끔 혹시 고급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이 서민 문화, 대중문화를 보는 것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메이저리그를 즐기면서 KBO 리그를 무시하거나 구별하거나 차별해서는 안 되겠다.
네.
그래서 우리 터전에서 우리는 KBO 리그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가끔은 또 때로는 에러를 내고 송구가 좀 늦고 이렇더라도 우리 그게 또 인간적이고 또 이러니까 KBO 리그는 리그에 나름대로 그 의미가 있거든요.
네. 네.
다시 말하면 서민은 서민 나름대로의 문화도 애환도 있고 삶도 있고 인간적이니까 그것도 같이 사랑하는 게 우리 몫이듯이
네.
메이저리그처럼 꼭 치열하게 아주 멋지게 잘 해낼 수는 없더라도 양해를 해 주시고 오늘 마침 보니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LA 다저스가 여러분 잘 아시죠?
네.
류현진이가 그 지금 미국의 올스타전의 선발 투수, 동양인 최초, 한국인 최초 선발 투수죠.
네. 네.
그 류현진 선수가 선발로 있는 메이저리그 홈 5연전을 끝내기 홈런으로 장식했더라고요.
네. 네.
우리 학회도 처음에는 좀 미약하지만 그 나중에는 끝은 창대하리라 했듯이 우리도 그 끝까지 3일간 하면서 멋지게 끝내기 안타, 끝내기 홈런을 칠 수 있는 유종의 미를 낼 수 있는 그런 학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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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말이 길었죠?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정말 굉장히 훌륭하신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게 인사가 빠졌는데 이 한남대 총장 원래 그 우리가 컨벤션 센터에서 이 학회를 유성에서 멋진 데서 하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좀 이유 때문에 이쪽으로 옮겨와서 하지만 오히려 또 한남대라는 대학에서 하니까 아카데미 학술대회의 아카데미성을 살리고 근데 한남대가 아주 또 이게 캠퍼스가 아주 좋네요.
네. 네. 네, 너무 훌륭하고 너무 좋습니다.
역사도 있고 녹음이 짙어 있고 또 숨은 진주처럼 한남대의 그 캠퍼스를 다시 한번 조망하게 되는 그런 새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 이덕훈 총장님에게도 이 자리를 위해서 감사드리고 특히요 이 학교의 이준재 창업지원 단장 이준재 우리 학회 이사님께도 제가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아까 대전시장님은 뭐라고 한 말씀 하셨죠?
그리고 허태정 아주 허태정 시장님 뵈니까 열정도 높으시고 아주 스마트한 인상에 그 대전시의 여러 가지 클린한 이미지와 아주 브랜드가 잘 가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마 여러 가지 열정도 있으시고 스마트하시고 앞으로 해서 제가 몇 가지 좀 부족하지만 아이디어도 드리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대전 허시장을 비롯해서 대전 관광이 더욱 발전하고 대전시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을 가져봅니다.
네, 올해부터 대전 박문회가 시작됐습니다. 3년간 이제 박문회가 시작되는데 한국관광학회가 또 대전 한남대에서 개최하는 이런 또 계기가 됐는데요. 한국관광학회 학술대회 주제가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지역 관광 활성화, 또 변화와 성장 이런 걸 또 모토로 해서 저희가 지금 3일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저희 한국관광학회 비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대전시가 아까 오후에 대전시장님 또 그 대전시 관계자들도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만은 대전시가 이렇게 관광 발전에 열의를 가지고 우리 한국관광학회를 유치해 주시고 열어주신 데 대해서 대전시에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당연히 우리는 한국관광학회 학회원 소속은 대전시의 관광 발전을 위해서 우선에 노력하는 게 또 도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대전시를 비롯해서 지역 관광 활성화가 무엇보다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국이 지역이 좀 소멸되어 가고 지역이 상대적으로 수도권에 비해서 경쟁에서 밀려나고 인구가 감소하고 경제가 좀 부진하고 이런 차제에 관광을 통해서 지역 관광도 활성화시키고 특히 아마 오늘 이게 많은 학자들이 모여서 대전 관광의 특히 지역 관광 모델로서 모델이 될 수 있게끔 대전 관광 활성화에 뜻을 모아본다는 것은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또 더 하실 말씀?
그래서 우리 그 주제 특별 세션으로 대전 지역 관광 활성화에 대해서 오늘 맞대마침 활성화에 대해서 주제 발표와 심오한 토론이 있었어요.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도 도출되었고 또 하나 제가 또 기대하는 것은 우리 대학생 제안서, 대전 관광에 대한 제안서를 하라고 개최하는데 우리 자그마치 전국 대학에서 180여 개의 팀이 대학생 제안서를 제출했어요.
네. 네.
그 중에서 내일 모레까지 24개의 팀이 결선에 올라와서 대전 지역 관광에 대한 참신한 아이디어를 아마 발표할 겁니다.
네. 네. 네.
그 대학생 아이디어는 대학생답게 기존의 기성의 어떤 고정관념이랄까 물들지 않고 아주 신선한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때로는 아마 뜻밖의 그런 좋은 아이디어가 상상력이 발동되는 그런 아이디어가 가끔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그 중에서 아마 그 대학생 위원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은 바 현대 4차 산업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그 IT 기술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지역에 약간의 노후된 온천 같은 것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도 있었고, 대전이 그 과학이라는 이 그 이미지를 어떻게 브랜드화 시킬까, 또는 대전이 남으로 내려가는 호남 경상으로 내려가는 교통도시인데 이 교통도시와 어떻게 엮을 것인가 하는 그런 아이디어도 있었던 것 같고, 또는 뭐 요즘 추세인 의료관광, 그 지역관광 이런 많은 아이디어가 같이 있어서 제가 참 흐뭇하게 이번 학회를 바라볼 수 있게 된 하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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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마침 이준재 저기 교수님, 네, 저기 와 계시는데, 잠깐만, 잠깐만, 교수님, 예, 아니 여기 그냥 계시고, 아, 예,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한남대 이준재 교수님이신데요.
네.
창업 지원 단장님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제86차 한국관광학회 학술대회를 이렇게 한남대에서 멋지고 훌륭하게 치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한마디 좀 말씀해 주시게 소감 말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우리 관광 분야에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말해도 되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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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관광 분야의 최고의 학회인 관광학회를 한남대학교에서 개최하게 된 그 자체의 영광이고, 이 영광은 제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한남대학교 구성원들과 또 한남 가족들 모두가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우리 회장님의 저명하신 학술적 관점이나 또 많은 이 폭넓은 대인관계나 휴먼 네트워킹이 여기에서 하기에는 사실 비좁고 협소하고 장소 열악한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해 주시고 진행해 주셔서 너무 더 한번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게 보니까 인물도 잘생기시고 겸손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여기가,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겸손, 예.
회장님이 더 이 샤프하고 스마트하시고 이 지금보다 20년 전이면은
이렇게 겸손.
그러니까요.
정말 요즘에 꽃미남 이 아이돌 스타일 작은 얼굴에 최고십니다.
<laughs> 아니, 여기가 한남대 56주년 기념관이시죠? 여기가 장소가 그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역사가 깊은데요.
네.
올해가 61주년인가?
63주년.
63주년,
네.
회갑이 넘었네.
대단하군요.
예.
회갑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남대 저는 이번에 처음 왔는데요. 캠퍼스가 아주 넓고 잘 단장이 되고요. 너무너무 공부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정말 좋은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런 장소에서 또 이렇게 총장님까지 아까 오시고, 그죠? 그래서 저희 또 학회를 많이 빛내주셨습니다. 너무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닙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좀 더 아직 남은 이틀 동안 회장님이 잘 이끌어 주시면 우리 학회 회원들이나 또 저 입장에서 학교의 구성원 입장으로서는 영광이고 이 출발점이자 모든 것들이 알려지면서 만족도가 높아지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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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교수님. 아, 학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한남대를 겨울에도 와보고 봄에 꽃피는 봄에도 와보고 지금 여름이잖아요.
네. 네.
이게 그 삼계절 또는 사시사철이 너무 아름다워요.
우리 또 이 감성적이고 문학적인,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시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 대학
네.
예.
본부가 전통 기와집으로 이렇게
네.
네.
나지막이 참 자연 친화적이고, 정말 아까 장관님도 말씀하셨죠.
네. 네.
우리 Authenticity, 고유성, 진정성이 있어 보이는 캠퍼스예요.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원래 진정성 우리 회장님이 이 인문학적 과정에서 사람을 끌어들이는 멈추게 하는, 회장님 앞에 와서는 멈춰지는,
네. 네. 네.
저런
때로는 슈퍼 같은 힐링의 분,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입니다.
세상에. 어쩜 이렇게 말씀도 잘하시고. <laughs> 아, 그리고 또 한남대 설립자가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예.
네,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
예, 미국 <laughs> 남장로교회 1950년대 초반에 와서 우리 대학을 설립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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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굉장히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예.
인요한 쌤하고는 어떤
인유, 예.
인요한 선생님은 우리 설립자의
아, 그렇군요.
할아버지고 그 집안 자체가 이제 린튼 집안이죠.
네.
집안이 유진벨 재단이라든가 뭐 결핵 쪽 있죠.
네네. 예. 네.
그 재단인가 학교 재단 이런 것들 다 설립하고 의학 쪽이나 교육 쪽으로 선교를 해서 지금의 이런 우리 문화가 조금 더 성숙하는데 중심이 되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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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아.
그래서 린턴 집안이니까 인씨로 했구나.
아, 예. 그래서 한국 쪽에서 인씨로 해서 인해서 순천 인씨.
아. 네. 여러분 특별한 이런 또 학교 설립 취지와 또 이렇게 역사를 듣고 보니까 한남대에 대해서 더 애정이 많이 가고요. 한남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와서 보시면 저 같은 생각이 많이 들 겁니다. 너무 훌륭한 그런 캠퍼스입니다. 네.
아, 우리 김영주 박사님이 정리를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laughs>
우리 민족이 참 목매할 때 그래도 우리 선각자로서 우리 국민을 깨우치는 아주
<laughs> 너무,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훌륭하신 분이네요.
진짜
네,
아주 감사드리고
대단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네, 우리,
한남대 참 좋네요.
한국관광학회 사랑합니다.
네, 네, 한국 관광학회와 우리 한남대를 위해, 발전을 위해서 화이팅!
최고입니다.
우리 학술대회 이사이시자
화이팅!
네.
실질적인 조직위원회 부위원장이신 그리고 한남대학교 창업지원단장님이 이준재 교수님 화이팅!
진짜
아우, 회장님
한남대를
화이팅!
화이팅!
회장님
위하여!
네, 더
화이팅!
그래도
<laughs> 네.
노력하겠습니다.
김영주 씨, 박현 선생님 위하여!
네. 위하여. 위하여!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학회를 위하여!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인터넷 방송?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열기가 대단합니다. 그런 거 보니까 대전시도 많이 발전할 것 같고요. 저희 한국관광학회도 앞으로 더욱더 더욱더 많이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장시간 동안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한국관광학회와 그다음에 대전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대전시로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볼 것이 아주 많습니다. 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